자, 블랙홀 피하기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. 말 그대로 블랙홀 요거 피하면 됩니다. 요거 스무 방 부수고 지나가고요. 캐논 부수고 요거 다섯 방. 저글링 데미지가 이거든. 아우 야, 벌써 손가락 살짝 아픈데 여기 조금 빡센 곳. 오케이, 저 친구 죽었다. 일 스테이지 클리어. 여기는 그냥 시간 버티면 됩니다. 한 이십오 초 정도.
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. Duras. We are vigilant. We are vigilant. We feel your presence.
음, 그 다음 여기는 이 zergling, cloaking zergling 만들면 됩니다. 앞에 마린 있단 말이야.
We feel your presence.
아니, 내 앞에 치면 내 cloaking zergling 못 만드는데 내가. 아, 이거 그냥 혼자 해야겠는데. 어. 암 걸려가지고 안되겠다. 혼자 해가지고 클리어하겠습니다. 자, 다시 cloaking zergling. 이거 난이도가 쉬워가지고 일부러 좀 협동해가지고 깰랬는데 항상 여기 오면은 저글링 피가 일이라서 팀 킬 오지게 하더라고. 어, 됐지. 한 번만 해. 지나갑시다. 암 걸려가지고 그냥 싱글로 클리어하겠습니다. 블랙홀 피해가지고 올라가고요. 오케이. 계단 올라가기. 저글링이 두 종류 있어. 빠른 거랑 느린 거. 데미지도 다릅니다. 어, 빠른 저글링. 토스 신전 세 개. 손가락 개 아파 은근.
어우 씨, 블랙홀 빨아당기는 거 봐봐. <laughs> 씨. 어, 개극혐이야. 제발. 어우 씨. 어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막혔잖아. 올라가가지고 밑에 문 따줍니다. 지금 여기 안 보이는데 저기 블랙홀이야. 리콜이 안 보일 뿐이야. 광쿨로 넘어가고 문 열렸고요. 내려갈 때 조심하고. 오케이. 길이 두 갈래 있거든. 오른쪽이랑 아래 저기. 여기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안 들어가죠. 길은 여기 들어가고, 여기가 이제 마지막인데 여기 뭐 아무것도 없더라고. 이게 미완성 맵인지는 모르겠는데 이게 끝이야. 여기 와가지고 뭐 갈 수가 없어. 이게 끝이야. 블랙홀 피하기 아이디어는 진짜 기가 막혔는데 아, 맵의 완성도가 상당히 아쉬운 맵입니다. 뭐 미니게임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자, 여기까지. 오케이, 지지.